안녕하세요. 코인의 꿀수익 코꿀입니다. 우리 오픈에덴 신규 추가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오늘 오후 다섯 시부터 구십이 원으로 예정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 상장 소식이 나오자마자 기대감으로 쭉 올라가면서 지금 백이십삼 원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해외 거래소에서는 구월 삼십일에 상장이 되면서 고점이 이천사백오십 원 부근까지 지금 스무 배 이상의 폭이 열려있는 상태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상장빔을 쏘고 바로 급락을 하면서 바닥권에서 쭉 횡보를 하다가 오늘 다시 상장빔 소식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급등과 급락을 했던 오픈에덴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시 급락을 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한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해외 거래소들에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우리 국내 거래소인 빗썸에 추가 상장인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제가 동시 상장이 아니라 이렇게 추가 상장인 경우 굉장히 조심하셔야 한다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국내 거래소에서는 진입도 못하는 시간대에 이미 가격이 쭉 뜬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바로 급락할 가능성도 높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부로 진입하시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 상장빔에 십 분, 이십 분 만에 단타 수익 보고 바로 나오실 거 아니라면 오히려 들어가지 마시고요. 차라리 가격이 나중에 진정이 되고 나서 상장빔 거품이 다 빠진 뒤에 그때 상승 이슈를 정확히 아시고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 상승 정보 알려드리기 전에 잠깐, 혹시 지금 차트에서 이렇게 buy와 셀 신호가 뜨는 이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요, 아래에 더보기란에 있는 설문지 링크에서 지표 부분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지표에서 검색하고 설정하는데 십 초도 안 걸리거든요. 그런데 한 시간 봉이든 분봉이든 일봉이든 주봉이든 다 이렇게 신호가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보시고 참고하시기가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거 설정만 해두셨다면요, 이 매수 신호 보고서 두 시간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었겠죠? 혹시 설문지에서 지표 체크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제 폰번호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지표 방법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오픈에덴의 상승 정보 알려드리자면요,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십이월 십육일 오늘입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 상장 이슈, 그리고 또 다른 핵심 이벤트까지 지금 동시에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후에 일어나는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이걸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상장 빔과 같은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당장 상장빔에 뛰어들지 마시고요. 차라리 이 다음 lockup 해제 일정과 핵심 이벤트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이 디데이만 알고 있으면요, 수익분도 모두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게 대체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먼저 첫 번째, 소각 이벤트입니다. 이 소각이 뭐냐? 간단히 말하면요. 전체 발행량이 백 개라고 했을 때 일부인 이삼십 개를 불태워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시장에 유통되던 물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희소성은 커지게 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곧바로 가격 상승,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나온 이 소각률은요. 과거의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를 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단순한 보여주기식 소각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대규모 소각이라는 거죠. 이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소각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했고요. 비엔비 토큰도 마찬가지로 이런 코인들처럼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을 줄이니까 장기적으로는 수백 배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코인 역시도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핵심이죠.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lockup 해제라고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왜냐? 그동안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니까 가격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 말씀도 맞습니다. 결과만 보면 그렇거든요. 하지만 단언컨대 이건 단순한 악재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쭉 보면 오히려 엄청난 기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린 걸까요? 여러분, 고래들이나 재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저점 구간들에서 싼 가격에 대규모 물량을 던져버리고 싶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세력들은 자신들의 보유 물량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 전에 이렇게 시세를 끌어올리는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최대한으로 끌어올려놓고 이 고점에서 바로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직전까지는 상승 랠리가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전 사례들을 봐도 명확한 게 대형 alt인 리플도 lockup 해제 시점 직전까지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쐈습니다. 이렇게 쏘아 올려놓고서 바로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로 손해를 봤죠. 그런데요, lockup 해제의 흐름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은 이 천 퍼센트의 상승, 이거, 이 엄청난 수익을 모두 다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리플뿐만이 아니라요. 알트레이어, 솔라나 도지코인, 오피셜 트럼프, 에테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등 이 외에도 퍼츠펭귄, 하이퍼레인, 솔레이어 등 주요 프로젝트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lockup 해제 직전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들고 재단의 매도로 단기 급락이 나오는 이 패턴을 반복했다라는 거죠. 모든 코인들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코인도 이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눌림목 구간을 만들면서 공포감을 주고 흔들면서 개미털기를 한 뒤에 이렇게 강력한 대시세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불안해하실 때가 아니라 집중하시고 저점에서 기회를 잡고 고점에서 수익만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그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픈에덴의 lockup 해제를 파헤쳐야겠죠? 지금 현재 lockup 물량입니다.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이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티비디는 미정 잠김, 아직 출시가 확정되지 않은 토큰의 양이 삼십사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가 아직 출회되지 못한 물량입니다. 그럼 이 물량에 대해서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얼만큼이고 그게 풀릴 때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은 정확히 언제인지, 우린 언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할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왜냐? 아무리 좋은 코인이고 상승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이거 잘못 잡으면요, 여러분 수익은커녕 오히려 마이너스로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나 lockup 해제 이후는 바로 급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 잘 잡고 들어가서 반드시 해제 전에 고점에서 전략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매도 타이밍까지도 꼭 알고 가셔야지 수익을 온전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은 크게 가져가시기에도 정말 좋은 기회죠. 우리 오픈에덴이 지금 소각과 lockup 해제라는 이 두 가지 이슈가 동시에 터질 예정이라고 했잖아요. 이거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소각으로 인해서 희소성이 상승하면 이건 중장기적인 호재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lockup 해제 전까지의 시세를 끌어올리는 건 단기 슈퍼사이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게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엄청나게 터져주는데, 그런데 이 두 개가 겹쳐졌다. 그러면요 여러분, 상장 빔이고 전고점이고 다 뚫고 올라갈 만큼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픈에덴의 홀더분들도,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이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이걸 정확하게 아시고서 일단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입니다. 그래야지 수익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과연 며칠이 될지 이 디데이 날짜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졸업하실 때까지 수익을 지켜드릴 전문가, 그리고 같은 투자자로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상승 랠리에서 반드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독 입수한 이 오픈에덴 세력들의 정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전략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여기 있는 제 폰번호 공일공 이칠삼팔 이오팔일 여기로 오픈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드리는 자료 이거 백 퍼센트 다 무료거든요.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없으니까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 정보로 수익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번거로우실 수 있으니까 아래 댓글에 고정으로 문자 바로가기 남겨둘게요. 눌러주시면 이상한 링크가 아니라 제 폰번호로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화면이 뜨니까 여기에 오픈이라고 적어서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슈팅이 나오는 시기를 딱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고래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 이 매도가까지도 알고 가셔야지 아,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하면서 세력들이 털고 도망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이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오픈이라고 직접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가시려면 지금 당장 보내셔야겠죠? 이런 빅찬스 절대 자주 오는 거 아니거든요. 저와 함께 모두 부자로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의 왼쪽 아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문지 링크 더보기가 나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파란색 링크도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하실 만한 꿀팁들을 준비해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삼천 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 주시고요. 일, 이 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와 매도 신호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매수 매도 지표 설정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